블레셋이 쳐들어와서 그일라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서 거두어들인 농산물을 빼앗아 갔을 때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의 도움으로 빼앗겼던 농작물과 가축을 도로 찾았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엄청난 구원의 은혜와 도움을 받았습니다. 도움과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사울 왕에게 고발합니다. 우리 동네에 숨어 있다고 고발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울 왕에게 내중에 들키면 자기 동네가 불이익을 당할까봐 다윗을 고발합니다. 세상을 속이고 속이고 배신하고 배신하는 것이 세상의 속성입니다. 눈 하나 까딱거리지 않고 손바닥 띄없듯이 은혜를 입어놓고도 다윗을 고발합니다. 이때 다윗은 에봇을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고발하리라 말씀을 주셨을 때 그일라를 따라 떠나서 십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십광야는 재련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련소는 쇳덩어리 불순물을 제거하고 두들겨서 물건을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십광야 생활을 통해서 다윗의 죄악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깎고 다듬어서 왕다운 왕 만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 있습니다. 십광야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고발하였을 때 사울 왕의 군대가 다윗 코앞에까지 추격해 왔을 때 사울 왕의 전령이 사울 왕에게 보고합니다. 지금 블레셋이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블레셋이 전쟁을 일으키고 공격해 들어왔다는 전령의 소식을 들은 사울 왕은 다윗의 추격을 멈추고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돌아갔습니다. 이 일 다윗이 계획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면 그 어떤 일도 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불꽃 같은 눈동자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을 지키기 위해서 블레셋 군대를 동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 있습니다. 피난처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